저는 상위 자아와 연결하기 전에, 고차원 존재와 연결하기 전에 방법이 있어요. 먼저 가슴에 연결해요. 가슴에서 사랑합니다 라고 계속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주 전체에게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마치 모스부호 이렇게 송신하듯이 먼저 사랑으로 진입을 해요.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상위자랑. 제가 연결하는 방법부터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연결하는 방법은 나의 내면을 고요하게 하는 겁니다. 예, 그렇죠? 맞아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아마 이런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고, 그동안 긴가민가 했다가 저의 경험을 통해서 또 다른 분들의 경험을 통해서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여정에서 일반적으로 겪을 수 있는 현상이구나 라고 안심하시는 시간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나만의 경험은 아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영적인 길을 가는 사람들이 흔히 겪는 현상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결하는 방법은 내면을 고요하게 해야 되는데, 사실 명상을 해서 내면을 고요하게 할 수 있다면 명상 고수입니다. 명상은 딱 앉기 시작하면 그동안 내가 의식하지 못했던 생각들이 본격적으로 떠오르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다른 때는 이 생각을 내가 의식하지 않고 그냥 스쳐 지나가다가 내가 가만히 있는 순간 무의식적인 생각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내면을 고요하게 하는 데는 하나에 집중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게 호흡 명상이던 만트라이던 그게 가장 내면을 빠르게 조용하게 하는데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레스터 레븐슨 선생님이나 라마나 마하리시나 모든 분들이 자아 탐구를 해라 라고 하는 게 바로 이거와 연결됩니다. 하나의 의문을 가지고 명상으로 들어가는 게 내면을 가장 고요하게 하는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그 의문에 대한 답을 알 수도 있어요. 하나의 의문만 가지고 내가 계속 그 의문에 집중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상위자란 무엇인가? 대체 상위자는 뭐지?
명상을 하기 전에 하고 이제 딱 물어보는 거예요. 내 이 가슴에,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가슴 차크라는 우주 전체와 네네네 상위자와 연결되면 뭐가 달라지는지, 아, 이거는 제가 다른 질문 답해드리고 나서 제가 잊지 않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지금 저희가 잠깐 생각이 없어진 찰나가 있었죠? <laughs> 자아탐구. 하나의 질문을 가지고 내가 명상으로 들어가던가 호흡에 집중하던가 아니면 만트라를 하던가 뭔가 이 생각을 하나로 몰아야 돼요. 그럴 때, 어, 내면이 고요해집니다. 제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만트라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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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어느 순간 조용해졌어요. 그런 순간에서 떠오르는 것들은 상위 자아고요. 또 자아탐구가 제일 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게시글에 질문 주신 분이 있어요. 명상을 하고 싶은데 생각이 계속 오고 생각을 관찰하라고 하는데 어떤 게 관찰하는 거냐. 이게 너무 어렵다. 요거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상위자랑 연결하려면 생각이 잠잠해져야 하는데 그러려면 생각을 관찰해야 되기 때문에 그 연결선상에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지금 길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길에는 차들이 왔다 갔다 해요. 승용차도 가고 택시도 가고, 아 그러면 택시가 지나가는구나. 승용차가 지나가는구나. 이게 생각을 관찰하는 겁니다. 어, 상위자란 무엇인가 하고 내가 서 있는데 좀 있다가 아 맞아. 내일 그거 하기로 했잖아. 아 내가 그거 깜빡했네. 라는 생각이 왔어요. 근데 지금 생각이 나요. 보통 잠잠하면 그런 생각이 잘 나요. 그러면 맞아 맞아. 그거, 그거부터 해야지 하고 뭘 하러 갑니다. 그거는 이렇게 택시가 왔는데 그 택시를 잡아타고 떠난 거예요. 그 생각을 관찰한 게 아니라 생각에 휘말려서 생각과 같이 떠난 거예요. 택시가 왔네, 어, 갔구나 이게 아니고 택시를 잡아타고 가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관찰한다는 건 어, 그런 생각이 있구나 하고 보내요. 그리고는 그냥 다시 상위자란 무엇이지? 다시 돌아와요. 예, 탑승 너무 당연한 거예요, 시간여행자님. 우리 모두 다 그래요. 그런데 이거는 훈련이에요, 훈련. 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수하는 건, 아, 내가 또 탑승해버렸어. 내가 또 생각에 휘말려버렸어. 라고 하시는 게 실수예요.
그냥 아, 내가 그랬구나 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자아탐구입니다, 여러분. 자아탐구는 하나의 질문만 끈질기게 가지고 들어가는 거고요. 어떤 생각이 왔다 하더라도 그 생각에 끄달렸다 하더라도 알아차리는 순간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 질문 하나만 가지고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점점 내면이 고요해지면서 그것이 진짜 궁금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내면에서 점점 진지해져요. 진지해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고요해지는 시간이 점점 늘어요. 그리고 고요해지는 순간 뭔가 정말 답이 떠오르기 시작해요. 그래서 연결하는 방법은 내면을 고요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상위자의 메시지는 다리 저린 데는 들 때는 꼭 피세요. 간질거리고 그 어떤 신체적인 불편함은 얼른 해소해 주세요. 왜냐하면 그걸 참는다는 자체가 내가 지금 애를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주의가 신체로 자꾸 가게 되기 때문에 간질거린다 그럼 빨리 긁으시고 다리가 저리면 펴서 편안하게 하시고, 그러나 생각은 거기에 딱 기준을 두시는 겁니다. 근데 신체적인 불편함이 아니라 생각이나 이런 게, 어, 나를 번잡하게 할 때는 다시 돌아오세요. 몸을, 몸을 좀 편안하게 해준 상태가 더 오래 지속하기가 편해요. 어, 그리고 상위자의 메시지는 영감으로도 와요. 아인슈타인도 그렇고 에디슨도 그렇고 그 아이디어를 받기 위해서 대야에 물 떠놓고 늘 이렇게 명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영감도 상위자의 메시지고, 그리고 또 명상 말고도 연결되는 건, 예, 꿈꾸는 다락방님, 몰입입니다. 이거는 몰입이 어떻게 보면은 나의 모든 생각, 감정, 번뇌를 쫙 이렇게 쭉 나의 깊은 곳으로, 깊은 내면으로 다이빙 시키는 거죠. 그 몰입을 하기 위한 방편들이 어떻게 보면은 명상일 수도 있고, 또 막 등산을 해서 좀 더 에너지적으로 발산을 시킨 후에 가만히 명상하실 수도 있고, 일기 쓸 수도 있고, 또 창작활동, 열정의 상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하는 방법은, 예, 아리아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상위자는 다시 정리해보자면 다른 존재가 아니다. 나다. 나의 가장 고차원적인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상태. 나의 의식 상태. 평소에 나의 의식 상태는 현재 의식 상태일 수도 있고 에고 차원의 의식 상태일 수도 있는데 깊은 내면의 지혜와 사랑의 상태가 되면 상위자아 상태입니다. 내가 상위자인 거예요.
저는 상위 자아와 연결하기 전에, 고차원 존재와 연결하기 전에 방법이 있어요. 먼저 가슴에 연결해요. 가슴에서 사랑합니다 라고 계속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주 전체에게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마치 모스부호 이렇게 송신하듯이 먼저 사랑으로 진입을 해요. 사랑으로 진입하는 이유는 의식이 열리다 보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존재들이 올 수도 있거든요. 사랑의 존재가 아닌 빙의 말하자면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저는 가장 먼저 사랑으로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서 의도를 내는데 나의 가장 고차원과 연결됩니다 라고 의도를 해요. 목적지를 먼저 찍습니다. 그렇게 의도를 내는 것과 의도를 내지 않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나의 가장 고차원과 연결됩니다 라고 의도를 먼저 내고 사랑이 느껴질 때까지 계속 저를 이렇게 의식을 몰아가는 거죠. 나의 의식을 고차원 상태로 계속 진입을 시키는 거예요. 현재 의식 상태에서. 사랑이 가장 고차원 상태잖아요. 그래서 사랑의 상태로 계속 진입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질문을 해요. 그러면 어떤 때는 어, 상위 자아가 아닌 좀 고차원 존재가 연결될 때도 있는데 그럴 때 제가 질문을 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언제 해결되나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줘요. 네가 충분함을 느낄 때 사실 너는 지금도 충분하단다. 그런데 너는 너의 충분함을 보지 못하고 아직 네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런데 그건 사실이 아니란다. 너는 원래 충분한 존재였고 다만 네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서 부족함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너의 현실이 부족하다고 네가 인식하고 있는 거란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충분하다라고 만트라를 해버려. 계속 하다 보면 충분함을 인식할 수 있을 거야. 그때 너의 모든 현실이 내가 바라는 대로 점차 점차 이루어질 거야. 여러분 보세요. 이거 누구한테나 해당되는 이야기 아닌가요? 저 아니라 이래아님, 종합선물님, 눈부신 햇살님, 꿈꾸는 다락방님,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가 와요. 상위 자아일수록, 고차원일수록 이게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의 목소리를 해주는 거예요.
연결하는 방법 방금 말씀드렸고, 그 다음 이제 이 메시지가 상위자 메시지인지 에고의 메시지인지 아니면 이거 빙의 돼가지고 다른 존재가, 차원 낮은 존재가 나에게 연결돼가지고 떠벌떠벌 나를 지금 조종하는 건지, 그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 빙의 될 수 있을까요?